아, 보리굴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, 집에서 이렇게 택배를 받으시면요, 이렇게 보리굴비를 어, 쌀뜨물, 이제 쌀을 씻으면 쌀뜨물이 나오잖아요. 그 쌀뜨물에 푹 한 십오 분 정도 담가 놓으세요. 그럼 그 쌀뜨물에서 나오는 그 쌀뜨물이 이 굴비의 비린내를 잡아준대요. 그런 다음에 물기를 쪽 빼서, 어, 이렇게 찜솥에 한 이십 분 정도 푹 쪄줍니다. 그렇게 해서 바로 손으로 뜯어가지고 녹찬물에 말아서, 또는 녹찬물 없으면 그냥 맨밥에 먹어도 맛있지만 더 바삭바삭한 혹시 식감을 원하신다면 지금 준비되어 있는 이렇게 후라이팬에 충분히 달궈져야 됩니다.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놓고 은은한 상태에서 앞뒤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서 드시면 또 다른 어떠한 맛의 보리굴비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
보리굴비 보관법 좀 알려주세요.
네, 이제 보통 택배를 받으시면 이렇게 열 마리 정도 들어있는 제품을 받으시는데요. 이렇게 가정집에서 한 번에 다 드시기 힘들잖아요. 명절이라도 다른 음식이 있으니까. 그럴 때는 이렇게 드실 만큼 두 마리만 꺼내시고 나머지는 각각 다 떼어내, 잘라내셔가지고요. 랩에다 이렇게 칭칭칭 감아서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드시는 날 꺼내서 바로 쌀뜨물에 풍덩 담가 놓으시면 해동이 되면서 또 비린내도 잡아주면서 그런 어떤 역할을 합니다. 그러니까 받자마자 바로 한 마리씩 위생팩이나 랩으로 감아서 냉동실에 착착착 넣어놨다가 몸이 아프거나 입맛이 없을 때 꼭 보리굴비를 꺼내서 그렇게 간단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.